욥기서 12장 1절로 25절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욥이 대답하여 이르되 너희가 참으로 백성이로구나. 너희가 죽으면 지혜도 죽겠구나. 나도 너희같이 생각이 있어 너희만 못하지 아니하고 그 같은 일을 누가 알지 못하겠느냐. 하나님께 불러 아뢰어 들으심을 입은 내가 이웃에게 웃음거리가 되었으니 의롭고 온전한 자가 조롱거리가 되었구나. 평안한 자의 마음은 재앙을 멸시하나 재앙이 실족하는 자를 기다리는구나. 강도의 장막은 형통하고 하나님을 진노하게 하는 자는 평안하니 하나님이 그의 손에 후히 주심이니라. 이 모든 짐승에게 물어보라. 그것들이 네게 가르치리라. 공중의 새에게 물어보라. 그것들이 또한 네게 말하리라. 땅에게 말하라. 네게 가르치리라. 바다의 고기도 네게 설명하리라. 이것들 중에 어느 것이 여호와의 손이 이를 행하신 줄을 알지 못하랴. 모든 생물의 생명과 모든 사람의 육신의 목숨이 다 그의 손에 있느니라. 입이 음식의 맛을 구별함같이 귀가 말을 분간하지 아니하느냐. 늙은 자에게는 지혜가 있고 장수하는 자에게는 명철이 있느니라. 지혜와 권능이 하나님께 있고 계략과 명철도 그에게 속하였나니 그가 어르신즉 다시 세울 수 없고 사람을 가두신즉 놓아주지 못하느니라. 그가 물을 막으신즉 곧 마르고 물을 보내신즉 곧 땅을 뒤집나니 능력과 지혜가 그에게 있고 속은 자와 속이는 자가 다 그에게 속하였으므로 모사를 벌거벗겨 끌어가시며 재판장을 어리석은 자가 되게 하시며 왕들이 맨 것을 풀어 그들의 허리를 동이시며 제사장들을 벌거벗겨 끌어가시고 권력이 있는 자를 넘어뜨리시며 충성된 사람들의 말을 물리치시며 늙은 자들의 판단을 빼앗으시며 귀인들에게 멸시를 쏟으시며 강한 자의 띠를 푸시며 어두운 가운데서 은밀한 것을 드러내시며 죽음의 그늘을 광명한 데로 나오게 하시며 민족들을 커지게도 하시고 다시 멸하기도 하시며 민족들을 널리 퍼지게도 하시고 다시 끌려가게도 하시며 만민의 우두머리들의 총명을 빼앗으시고 그들을 길없는 거친 들에서 방황하게 하시며 빛 없이 캄캄한 데를 더듬게 하시며 취한 사람같이 비틀거리게 하시느니라. 아멘.
오늘은 욥기서 12장 말씀을 가지고 능력과 지혜가 그에게 있고 이런 제목으로 묵상 나눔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소발의 발언에 대한 욥의 첫 번째 답변입니다. 오늘 본문 두 부분으로 나눠서 생각해 봅니다. 먼저 1절로 12절인데요. 한번 따라해 봅시다. 세 친구의 비난과 정죄에 대한 욥의 반박. 자, 욥은 다음과 같이 대답을 했습니다. 첫 번째 1절로 3절 욥이 친구들을 비웃었다는 건데, 죄 때문에 하나님의 징벌을 받고 있다고 하는 친구들의 거듭된 주장에 대해서 욥은 매우 냉소적인 태도로 반박하고 있습니다. 지혜로운 사람이라고는 너희들밖에 없는 것 같다는 것입니다. 또한 그는 그들이 아는 것들에 대해서 나도 너희들만큼 알고 있고 너희들의 말은 누구라도 알 수 있는 그런 내용이라고 말해요. 두 번째 4절로 6절은 자신이 친구들의 조롱거리가 된 것을 한탄하고 있습니다. 욥은 한때 자신이 하나님과 친밀하게 기도로 교제하는 가운데 응답받았던 일들을 이제 회상하면서 현재의 처지를 한탄하고 있습니다. 의로운 자신이 친구들의 웃음거리가 되고 조롱거리가 되었다는 거예요. 고통을 당해보지 않은 그들이 불행한 처지를 비웃고 넘어지는 사람을 떠미는 것처럼 자신을 괴롭히고 있고, 더욱 참을 수 없는 것은 악인이 형통하고 하나님을 진노케 하는 자가 평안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악인들의 손에 넘치도록 채워주시는 것을 보고 그는 한탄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7절로 12절에서 모든 자연에게서 지혜를 배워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욥은 친구들에게 짐승에게 또 새에게 땅에게 바다의 고기에게 물어보라. 이것들이 하나님에 관한 지식을 설명하고 가르쳐 줄 거라는 거예요. 세상 만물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손에 있고 하나님의 주권과 지혜를 드러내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지혜는 감추어진 것이어서 인간은 알 수 없다고 하는 친구들의 주장을 반박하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주권과 섭리를 인정하는 욥의 말은 하나님을 향한 자신의 불평이 하나님을 저버린 불신앙의 자리에서 나온 말이 아니었음을 증명하려는 것이었습니다.
또한 욥은 음식의 맛을 구별해 내듯이 귀는 사람들의 말을 분간하지 않느냐 이렇게 묻습니다. 즉 입으로 맛을 판단할 수 있도록 하신 하나님께서 귀로 들려지는 말에 대해서도 진리를 분별할 능력을 주시지 않았느냐는 것입니다. 자신을 비난하면서 회개하라고 다그치고 있는 친구들을 노인에게는 지혜가 있고 장수하는 자에게는 명철이 있다는 속담으로 그들의 무지함을 드러냅니다. 그들이 스스로 지혜롭고 오랜 경험으로 많이 안다 이렇게 주장하지만 그들에게서는 이러한 지혜와 명철을 찾을 수 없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한번 따라해 봅시다. 칭찬이나 비난에 연연해 하지 말라. 말씀 묵상하면서 사람의 인정이나 칭찬이라고 하는 것이 얼마나 덧없는 것인가, 허무한 것인가를 생각해 보게 됩니다. 욥이 재산이 많고 잘 나갈 때 욥의 친구들뿐만 아니라 욥의 주변 사람들은 다 욥을 칭찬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가 재산을 잃고 또 질병으로 고통당하는 신세가 됐더니 비웃음과 조롱의 대상이 되었습니다. 사실 욥은 예전에나 지금이나 달라진 게 없어요. 그때나 지금이나 의로운 사람이었습니다. 달라진 것은 그가 한순간에 재산을 잃고 그리고 병에 걸렸다는 건데, 그가 약해지자 사람들은 하이에나처럼 그에게 달려들어서 그를 물어뜯고 있습니다. 욥의 마음이 얼마나 씁쓸했을지 충분히 이해할 수 있습니다. 주변 사람들의 칭찬 또 비난에 대해서 너무 예민하게 반응할 필요는 없겠다는 것입니다. 상황에 따라서 얼마든지 칭찬이 비난으로 바뀔 수 있기 때문이에요. 예수님도 그랬죠. 예수님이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실 때 모든 사람들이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고 호산나 다윗의 왕으로 아들로 오시는 이여 이러면서 예수님을 이렇게 환호했어요. 그러나 예수님이 빌라도의 법정에 끌려왔을 때 그들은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아라 이렇게 소리쳤습니다. 사람의 칭찬이나 또 인정 이런 것은 바람과도 같은 것입니다. 자, 만일 허수아비처럼 바람이 불 때마다 이리 흔들리고 저리 흔들린다면 결국에는 엄청난 배신감 그리고 실망감만 느끼게 될 것입니다.
사람들의 인정과 칭찬이 어느 한순간에 비난과 조롱으로 바뀔 수 있다는 사실을 알고 칭찬이든 비난이든 그것에 연연해 하지 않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 함부로 아는 척하지 말아라 하는 것입니다. 한번 따라해 봅시다. 함부로 아는 척하지 말라. 5절에 고통을 당해보지 않은 너희가 불행한 내 처지를 비웃고 있다라고 하는 말씀이 제 마음에 들어옵니다. 왜 욥의 친구들이 이렇게 잔인하게 욥을 다그치고 있나? 왜 욥을 동정하지 않고 이렇게 욥을 비웃고 있나? 그들이 한 번도 욥과 같은 고통을 당해보지 못했기 때문이고 지금 당장 그들은 평안한 상태에 있기 때문입니다. 사람은 경험해보지 않은 것에 대해서는 절대 깊이 알 수 없고 이해할 수도 없다는 사실을 알아야 됩니다. 예전에 시와 그림의 김정석 목사님을 우리가 모신 적이 있는데 이분이 간증을 할 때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본인이 삼수해서 대학에 떨어졌을 때 지하철역에서 정말 뛰어내리고 싶은 그러한 충동을 느꼈다고 했는데 삼수해서 대학에 떨어져 보지 않는 사람의 심정은 그걸 경험해 보지 않고서는 절대로 알 수 없다. 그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얼마 전에 그 한 집사님이 대장암으로 인해서 항암을 받으면서 이런 얘기를 했어요. 이제야 자기가 사모님의 심정을 알겠다. 그런 이야기를 했는데 경험해보지 않은 일에 대해서 내가 함부로 아는 척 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자기 편안한 상태에 있으면서 고통당하고 있는 사람들을 이러쿵저러쿵 함부로 판단하는 것, 정죄하는 것은 정말 해서는 안 될 일인 것입니다. 제가 만일 목회를 하지 않았더라면, 또 교회를 개척하지 않았더라면, 교회가 금방 성장했더라면 저는 인생에 대해서, 고통에 대해서 정말 아무것도 몰랐을 것입니다. 가난하고 불행한 일을 당한 사람들은 이 세상에 정말로 많이 있습니다. 그들의 아픔과 고통과 절망을 함께 느낄 때 정말 외면하고 싶은 그러한 충동마저 느끼게 되는데 그걸 지켜보는 것만으로도 너무나 견디기 힘들기 때문이에요.
오늘 나는 어떤가 한번 살펴보고 우리가 함부로 아는 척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주변 사람들의 고통과 아픔을 우리가 조금이라도 깨달았다면 그것에 대해서 감사드리고 그리고 힘 닿는 데까지 어려운 사람들을 도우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는 나이값을 하라는 것입니다. 한번 따라해 봅시다. 나이값을 하라. 가장 연장자인 엘리바스뿐만 아니라 빌닷과 소발 역시 욥처럼 나이가 많았을 것입니다. 나중에 엘리후라고 하는 사람이 나오는데 그 사람은 어린 사람이었죠. 자, 문제는 욥의 말처럼 그들이 스스로 지혜롭고 오랜 경험으로 많이 안다 이렇게 자부했지만 실제로는 지혜와 명철을 찾아볼 수 없었다는 것입니다. 아는 것도 많았고 또 나이도 많았지만 지혜와 명철은 없었다는 것입니다. 요즘 no kids zone에 이어서 no senior zone, 중년존이라 그러죠. 이게 늘어나고 있다 그래요. 어떤 카페에는 안내견은 환영하지만 60대 이상은 출입금지, 이런 카페도 있다 그래요. 이유가 뭔가요? 노인들이 젊은 사람들을 불편하게 하고 불쾌하게 한다는 것입니다. 이해가 가는 면도 없진 않지만 자칫 노인 혐오로 이어질까 두려운 마음이에요. 만일 무례하고 또 비상식적인 행동을 하고 나이 대우를 받으려고 하는 그런 노인들이 점점 늘어난다 그러면 이런 카페나 음식점들이 점점 더 늘어날 수도 있을 것입니다. 나이 값을 하라는 말이 있는데 이 말은 나이에 걸맞는 말과 행동을 하라는 말이에요. 가정사역을 오래 하신 송길원 목사님은 그래서 노인의 노자를 길 노자를 넣어서 로인으로 바꾸어 부르자 이런 말도 했습니다. 인생을 앞서 경험한 그런 사람으로서 젊은이들의 길이 되자는 그런 건데, 사실 요즘처럼 빠르게 변화하는 세상에서 노인이 로인이 되기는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부지런히 묵상하고 그 말씀을 지켜 행하는 그런 사람이 되어서 진정한 지혜를 소유한다 그러면 불가능할 일도 아닐 것입니다.
오늘 난 어떤가 한번 살펴보고 우리가 부지런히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묵상함으로 나이가 들어도 젊은이들에게 참길, 산길을 인도해 줄 수 있는 그런 노인이 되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본문은 13절로 25절입니다. 한번 따라해 봅시다. 하나님의 지혜와 권능에 대한 욥의 인식. 자, 본문에는 하나님의 주권에 대해서 아주 상세하게 나와 있습니다. 먼저 13절로 16절은 지혜와 권능이 모두 하나님께 속한 것이라는 것입니다. 지혜와 권능, 계략과 명철, 이런 것이 하나님께 속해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헐어버리시면 세울 자가 없고, 하나님이 가두시면 풀어줄 자가 없고, 물길을 막으시면 땅이 마르고, 물길을 터놓으시면 홍수가 납니다. 능력과 지혜가 그분의 손에 있기에 하나님은 인간 세계도 자신의 뜻대로 지배하십니다. 세상에는 속이는 자도 있고 속임을 당하는 자도 있지만 그들 역시 하나님의 지배를 받고 있다는 거예요. 두 번째는 17절로 22절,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의 지배하에 있다는 것입니다. 자, 이걸 예를 들어서 설명을 하는데, 고관들이 끌려가고 재판관들이 어리석은 자가 되고 왕들이 결박한 자의 줄을 풀어주게 하고, 그리고 오히려 이 왕들을 결박하실 수 있다는 것입니다. 제사장들을 벌거벗겨 끌려가게 하시고 권력자들도 넘어지게 하시고 충성된 자, 늙은 자, 귀족들, 강한 자들을 낮추시고 악인들의 계교를 물리치시는 분이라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23절, 25절은 모든 나라들이 하나님의 지배하에 있다는 거예요. 자, 이런 자연계, 인간관계뿐만 아니라 민족들을 강하게 하시고 망하게도 하시고 또 널리 퍼지게도 하시고 끌려가게도 하시고 지도자들의 총명을 빼앗고 방황하게 하시고 비틀거리게 하심으로 민족과 나라들을 지배하게 한다는 것이 본문의 내용입니다. 한번 따라해 봅시다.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라. 자, 하나님이 자연계뿐만 아니라 또 세상 모든 민족과 나라들의 흥망성쇠를 주관하신다는 사실을 알게 되는데, 우연히 일어나는 일은 없는 것입니다. 모두 다 하나님의 주권 아래, 하나님의 다스림 아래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한다라고 하는 말의 의미를 제대로 모르는 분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제자훈련을 할 때 모든 것이 하나님의 소유입니다 가르치면 그렇다고 그래요.
그런데 이 집사님의 지갑은 누구의 것입니까? 그러면 이건 내 거라 이렇게 말하죠. 재물이 다 하나님 거라고 그렇게 말은 하지만 재물에 대한 결정권은 여전히 자기가 쥐고 있는 것입니다. 내 재물이라고 그렇게 생각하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는 것은 그냥 마음으로 입으로 예수님을 믿어요 라고 말하는 게 아니라 예수님을 내 삶의 구주요 또 내 삶의 주인으로 모신다는 그런 결단이죠. 그런데 대부분의 성도들이 예수님을 믿으면서도 그 삶의 왕좌에 앉아서 주인 노릇을 합니다. 여전히 삶의 결정권을 놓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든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내 재물을 사용하고 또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내 시간을 사용하는 거예요. 자기 생각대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말씀 묵상하면서 저는 어떤가, 나는 어떤가 한번 생각해 봤는데 수없이 그리스도의 주재권에 대해서 제가 가르치면서 많이 나아지긴 했죠. 그러나 아직도 쉽지는 않습니다. 여전히 묻지 않고 제 생각대로 하는 경우가 많이 있기 때문인데, 근데 요즘 저는 제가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자가 아니라는 사실을 뼈저리게 깨닫고 있습니다. 우리 교회 집사님이 한 분이 쓰러지게 되는 것을 보면서 그것이 하나님의 주권 아래 있다라고 하는 것을 인정할 수가 없고 화가 나고 불평과 원망이 터져 나오기 때문이에요. 욥이 모든 것을 잃고 주신 분도 하나님이시고 또 취하시는 분도 하나님이시라 이런 고백을 했는데, 사실 하나님께 우리가 뭔가 받을 때는 아멘이죠. 할렐루야죠. 그런데 하나님이 내 걸 가져가신다면, 취하신다면 노멘이죠. 도대체 왜 이러세요? 줬다 뺏는 게 어디 있어요? 불평과 불만이 터져 나오게 됩니다. 참을 수 없는 분노를 느끼는데 이유가 뭔가요? 내 건 내 거기 때문이에요. 청지기라면 잠깐 맡았다가 주인이 달라 그러면 줘야 되겠죠. 그것에 대해서 전혀 화가 나거나 불평하거나 원망하지 않을 것입니다. 모든 만물의 주권을 가지신 하나님께 인과관계를 따지고 어떻게 이럴 수 있느냐, 부당하다 이렇게 따지는 것은 종된 자가, 피조물된 자가 할 말은 아닌 것입니다. 추수감사절을 앞두고 있는데 감사의 마음은 없고 원망만 가득해요. 이게 잘못인 줄 알겠는데 또 회개하고 싶지도 않습니다. 진짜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며 산다고 말하기에는 아직 먼 것 같아요.
그러나 제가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앞에 놓고 깊이 묵상하면서 이런 마음들이 좀 녹아져 내리는 것 같아요. 그리고 결정적으로 어제 수예배 드리면서 정말 제 영이 회복되는 걸 느껴요. 이건 제 어떤 노력이나 결단으로 되는 건 아니겠죠. 하나님이 다시 은혜를 주시고 능력을 주셔야만 가능한 일이라 저는 믿습니다. 말씀 묵상하면서 정말 어떤 상황 속에서라도 진짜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그런 믿음의 사람이 되어야 되겠다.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 말씀 앞에서 과연 여러분들은 어떤 사람인가요? 하나님의 주권을 입으로만 말하고 있는 사람은 아닌가? 오늘 한번 살펴보시고 우리가 우리의 삶으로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참 지혜의 소유자가 되게 하여 주시고 또 하나님의 주권을 어떤 상황에서도 인정할 수 있는 저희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